그럼 각 지역별 판세 분석해 보겠습니다. 먼저 무소속 현역인 김관영 후보와 민주당 신영대 후보가 치열한 접전을 벌이는 도내 최대 관심지 군산입니다. 일 차 여론조사 당시 초접전이었는데 이번에는 격차가 더 좁혀졌습니다. 이창익 기자입니다.
군산 선거구는 민주당 신영대 후보가 사십육 점 일 퍼센트, 무소속 김관영 후보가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두 후보 간 지지도 차이가 거의 없는 초박빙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적극적 투표층에서는 신영대 후보가 사십칠 점 팔, 김관영 후보가 사십칠 퍼센트로 역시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. 지난달 일 차 조사와 비교하면 김관영 후보와 신영대 후보 간 순위가 바뀌었지만 양자 간 격차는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차로 더 좁혀졌습니다. 신영대 후보는 사십 대 이하와 화이트 칼라에서, 김관영 후보는 오십 대 이상과 농림어업 축산업 종사자로부터 높은 지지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금 지지하는 후보를 계속 지지하겠다는 후보 지지 강도는 신영대 후보가 김관영 후보보다 높았습니다. 이 밖에 미래통합당 이근열 후보가 일 점 팔 퍼센트, 국가혁명 배당금당 최순정 후보 영 점 칠 퍼센트, 없거나 모름 무응답은 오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군산 지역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칠십 점 삼 퍼센트, 정의당 칠 점 삼, 미래통합당 사 점 칠, 국민의당 삼 점 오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비례정당에 대한 지지는 더불어시민당 사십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열린민주당과 정의당이 십이 퍼센트대로 나타났으며 다음은 국민의당 사 점 육 퍼센트, 미래한국당 사 점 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군산 유권자들의 선택 기준은 지역을 대변하고 발전시킬 후보가 상대적으로 가장 중요한 기준이었습니다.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.